맛있는 아니야?
그냥 고기냄새야.
네, 맛있겠다.
아.
내가 미나리 향기스 없어가지고.
야, 야. 야, 여기 사람 많은데 진짜 맛있겠다.
나 잘 가고 있는 거 같겠지?
야, 이렇게 홀린 듯이 이렇게 후루룩 가버릴 것 같은 느낌.
근데 난 3만 원 냈단 말이야, 예약금으로.
이거 넣고 스몰.
아, 무조건 스몰이야? 아니, 그러니까 SM?
아니, 미디움, 라지 다 있어.
아.
내가 이제 아니 내가 아침 근데 아빠 그런 거 좋아하는 줄 알고 내가 아침에 전화를 했어.
아빠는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어, 어, 나도.
나도 준비하면서 아빠가 너 뭐 이따가 희수랑 준혁이랑 논다면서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말했어? 이랬더니 아니 희수가. 그래서 내가 준혁이 또 돈 달라 그랬지.
아니야, 내가 뭐.
내가 내가 그래서 내가 아니 니들 돈 니네가 써야지. 그러고 가만히 있어봐.
근데 너희 치사하다. 너희끼리만 속 희수가.
아니 삼성역을 갔는데 삼성이 가깝잖아 또 잠실이 가깝잖아.
어, 어. 나만 쏙 빼놓고.
나 먹지. 겸사겸사 하잖아.
내가 어제 이두 운동을 했다. 이두?
어, 어, 어,
팔 운동? PT를? 그래서 50분, 그러니까 어제는 그 사람이 50분 내내 진짜 잘 봐줬단 말이야. 진짜 팔 운동이 터질 것 같은 거야.
어.
그래서 어제 집에 와가지고 닭가슴살에 라면 두 개, 밥 남은 거 다 먹고 어 30분 안에 배고픈 거야.
라면 두 개?
와 치킨 시켜 먹어야겠다. 교촌치킨 시켰다. 그래서 전화 주문했지. 저 오리지널 하나 주세요 해서 아, 간장으로 주면 됐다 이러는 거야. 그냥 허니콤보 오리지널인 줄 알고 아니 허니콤보 간장인 줄 알고 아 네 주세요 하고 집에 와서 먹으려는데 개맛없는 거야.
다 먹었지, 근데.
남겼지. 그래서 오늘 다섯 조각 여섯 조각 남겨놓고 아침에 먹었지.
고추. 고추.
아니 메뉴 하나 더 시킬 거 보고 있었어.
이런 것도 찍어야겠다.
아직 두 개 안 나왔어요.
워낙 양이 안 되니까 뭐 하나 더 시킬까? 이거는 작을 것 같아서.
내가 사니까 마음껏 먹어, 얘들아. 나 돈 많아.
너 진짜.
나는 그리고 너 떡볶이 좋아했지 않아? 우리 떡볶이 진짜 많이 먹었잖아.
옛날 떡볶이 진짜 좋아했잖아.
어.
맞아. 나도 떡볶이 요즘 안 좋아해.
그치?
그러니까 생각이 사실 선택지 딱히 없어.
응. 1년에 한, 한두 번 생각나긴 하는데, 예전에는 그냥 뭐,
우리 옛날에 엽떡 진짜 많이 먹었잖아.
어, 우리 옆, 엽떡 신전 떡볶이 우리 진짜 많이 먹었잖아.
내가 준혁이 대갈통을 이렇게 했어. 봐봐, 봐봐. 야, 지금 너는 터치 안 했지? 저 방금 봤어? 방금 봤어? 야, 터치 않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봐봐. 여기서 이렇게 해도 애는 나를 쫄아버려. 근데 준혁이는 내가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했어. 이러고 있는 개무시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준혁이한테 준혁아 너는 조금 그런 재미가 없다. 희수는 아프지 않은데 그냥 이렇게 맹맹맹맹 이러고 이렇게
리액션을 잘해줘야 돼.
그러니까 터치도 안 했는데 한 번만 이러니까 야 준혁아 너는 좀 근데 그런 재미가 없다. 그러니까 준혁이가 희수가 웃겨.
내가 좀
근데 너가 약간 우리 집 좀 재밌기는 해. 근데 둘째가 좀 재밌기는 해. 근데 둘째가 성격이 제일 좋아.
그 다음 나. 어떻게 이렇게 하지?
사실 근데 이렇게 지나가도 요즘은 사- 찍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별로 생각이 안 들거든?
근데 BJ인 줄 알걸?
야, 외모가 BJ가 아니여. 아니, 응.
야, 근데 이쁘다. 우리 이수 찍어줄까?
나는 누구 닮았다고 한 줄 알아?
누구? 아빠.
어이가 없네.
맞잖아.
이것도, 이것도 예쁜데? 나 이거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나 좀 잘 어울릴 것 같지? 별로? 별로?
고개를 살짝 내려봐.
제니 그거 아니야? 제니 콜라보.
써봐봐 그냥. 진짜 최악이다. 진짜 최악이야.
하겠다. 이런 건?
어 이거 은근 괜찮은데?
어? 은근 괜찮은데? 오타쿠 같고?
봐봐. 나도 그 아가씨 같아?
일본 같고 좋아.
어, 이건 좀 괜찮은데? 나도 못 말린 아가씨 같아?
그러니까 괜찮, 괜찮다니까. 어, 괜찮다니까?
야래, 야래.
야, 근데 생각보다 괜찮다.
못 말린 아가씨가 좀 어떻게 지
제주.
와, 누가 노래 부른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야, 다음에 내가 불러볼게.
뒤 좀 봐보자.
이게 아 이게 종류별로 달라?
어.
몰라, 그 크기별로 다 껴봐.
그때 봐봐 뭐였지? 그 사진 찍은 거 없나?
아 이게 사이즈별로 다른 거야?
어.
어 사이즈가 다-
음료수 안 먹어 너네?
음료수? 그럼 제로 먹어, 제로.
새로 먹어.
어. 이건 내가 사줄게.
너 돈 많이 쓴다.
야, 나도.
나는 16만 원 썼는데 야, 야.
야, 나 이제 쪼들려야 돼. 진짜 네가 계산 내가 천 원 보내줄게. 2만 원 보내줄게, 내가.
나이스.
야, 야, 10배 차이 지린다. <laughs> 나는 16만 원 썼는데 얘는 16,000원.
내가 보내줄게, 2만 원.
나 진짜 칼 같은 거야 이제 내가 카톡 보낼 수도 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희수 씨.
아, 내가 사는 거지? 네가 사는 건 줄.
잘 먹을게, 쌤. 야, 근데 양 많다.
그니까. 야, 이거 저녁인데?
16,000원인데 양이 왜 이렇게 많냐?
음.
내일 아침 7시 한 20분에 회사 도착하는 게 목표인데 할 수 있을까?
씻고 가?
뭐라고?
씻고 가냐고.
씻고 가라고?
씻고 가냐고.
아, 씻고 가야지.
그때 술 취하고 온 날 냄새 개 많이 났거든?
어, 어. 어, 나도, 나도 느꼈어. 내가 후회하기 좋잖아.
무슨 냄새 나는? 술 냄새?
어, 야, 근데 냄새 진짜 심하더라. 그, 여기 휴대폰을 조금 나오더라.
어, 그 술 냄새? 아니면 그냥 냄새 준혁아?
바깥 냄새.
아.
너 나쁘지 않다. 16,000원으로. 내가 너 4,000원 더, 더 준다.
음. 고맙다. 교통비 딱 되겠다.
너는 좀 준혁이한테 후하더라.
나는, 어. 나는 아랫사람한테는 조금 <laughs> 잘 해주려는 그런 모습이 있지.
윗사람한테는 안 해주고? 야, 다시 찍기 없냐?
그런 거 없어.
우리 집에만 놔둘 거니까.
다시 찍기 해야 돼.
나 다시 찍기 없냐?
아니야. 진짜 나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야, 너 하나 골라.
어, 그래, 다시 찍기야.
귀엽네.
그래, 이렇게.